엠비씨 경남은 내년 사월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주목해볼 선거구를 미리 점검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오늘은 첫 순서로 올해 보궐선거가 치러진 통영 고성 선거구를 부정석 기자가 살펴봤습니다.
내년 사월 십오일 치러지는 통영 고성 국회의원 선거는 올해 보궐선거에서 승리한 한국당 정점식 현 의원과 패배한 민주당 양문석 지역위원장이 재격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정치 신인인 정 의원은 지난 사월 보궐선거 당시 통영과 고성에서 고른 지지를 받았습니다. 또 황교안 키즈로 국회 법사위와 예산결산 특별위원으로 활동하는 등 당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. 다만 보궐선거가 중앙당 대리전 양상으로 치러진 반면 내년 총선은 독자적인 경쟁력을 보여줘야 한다는 점에서 정 의원의 낮은 인지도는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.
지역 경제의 토대이던 조선업이 무너지고 수산업도 관광업도 어렵습니다. 통영의 실업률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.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?
민주당 양문석 위원장은 서둘러 조직을 정비하고 총선 체제에 돌입했습니다. 보궐선거에 패배한 뒤 시장과 상가 등을 돌며 밑바닥 민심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. 지역 출신으로 상대적으로 인지도는 높지만 보수층이 두터운 지역에서 진보정당의 한계를 넘어 지지층을 얼마나 확장해낼지가 관건입니다.
이제는 필요합니다. 일자리가 필요합니다. 그 일자리를 만들어야 됩니다. 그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준비했습니다. 말 그대로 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조선업에, 조선업에서 만들어내지 못하면.
새로운 변수는 서필원 전 차관입니다. 서 전 차관은 지난 보궐선거 당시 후보공천 문제로 자유한국당을 탈당한 뒤 경상남도의 경남미래 이공사공 포럼에서 김경수 도지사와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자천타천 민주당 후보 또는 무소속 출마가 거론되고 있습니다. 통영 고성 선거구는 정당별 출마 후보의 윤곽이 드러나면서 유권자들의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.